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은 기아 K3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기아 K3 럭셔리 이천십사 년식 이천십삼 년 시월 십삼만 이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. 검정 오토 휘발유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자, 장점으로는요, 준수한 연비와 효율성과 그 다음에 가격 부담이 비교적 낮고요. 육 단 자동 변속기로 디자인이라든지 실용성에 있어서 예, 많이 인정을 받는 차량입니다. 자, 대각선 방향, 전면부, 후측면, 뒷면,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. 엔진룸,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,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고요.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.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, 운전석 열선 시트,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열선 시트, 핸들 열선, 블랙박스 투 채널, 트렁크 방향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기아 K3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. 자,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메리츠화 재보험 십삼만 이천구백오십일 킬로미터입니다. 자, 단순 교환도 없고요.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, 다 양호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기아 K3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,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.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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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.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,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K3 오이일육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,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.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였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